보물이 되는 지식을 찾아 떠납니다. 펼쳐라 보물지도!
보물지도.
네, 두 분은 신조어 많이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때만 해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 제 나이대가 옛날 사람이 되는 것 같기는 하지만 네, 라떼는 말이야로 안습,
라떼는 말이요.
어,
OTL, 안구에 습기 찬다, OTL, 이런 거 많이 썼었거든요.
안구에 습기 차고 좌절, 좌절.
인욱 씨도 제 세대잖아요.
인사할 때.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이런 거.
나 그거 지금도 하는데.
어.
그래서 요즘 애들이 나는 말 잘 안 걸어주고 대화 잘 안
그래서 말 안 걸어주나 보다. <laughs> 네. 네.
옛날에 그 세이클럽 할 때의
해줬구나.
어, 맞아요. 하이로 막 이런 거.
느낌이, 예.
요즘 신조어 뭐 좀 알아요, 경환 씨는?
나이가 제일 많은데 저한테 신조어를, 예, 묻네요. 예. 저도 뭐 많이는 모르고 그냥 가끔 학생들이 하는 말 들어보면 갑툭튀, 뭐 예를 들면,
네. 갑툭튀도 진짜 옛날 거
그것도, 그건 옛날에
아, 너무 옛날인가?
아니에요?
쓰던 거 아닌가요?
네,
아니면 아, 예.
우리로 가지고는 안 되겠어요.
어.
네, 아마 선장님, 오늘 모실 선장님은 한평생 언어를 연구하셨기 때문에 왠지 그래도 신조어에 대해서 좀 잘 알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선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와, 도와주세요. 비켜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오프닝 때 굉장히 신조어로 갈팡질팡했거든요. 우리 선장님은 신조어 어느 정도 좀 알고 계시는지 저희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자, 제가 이 배의 선장인데 선장이기 전에 또 본업이 국어 선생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보통 국어 선생님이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대화를 들으면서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
아유, 저것들 정신 못 차리고 오늘 남아서 청소해.
예, 그런 <laughs> 나쁜 선생일 거라고 생각할 경우가 많고, 보통
무섭다.
<laughs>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제 학창 시절을 떠올렸나 봅니다. 예, 예.
예, 국어 선생님들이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이 또 상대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
아, 네.
이유가 뭐냐면은 조사를 하니까 알지만 제 세대에서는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을 게 그 말을 모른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배우면 돼요.
음,
그렇죠. 그 사람들이 쓸 때 어떤 맥락으로 어떤 뜻으로 쓰는가를 배우면 되는 거고, 설사 배우지 않더라도 아까 뭐 갑툭튀 나왔잖아요.
네.
갑툭튀 같은 말 없어져요. 안습 없어져요.
안습.
잠깐 쓰이다가 없어지는 말들이고, 중요한 건 남을 것들은 남거든요.
음,
저는 이 남을 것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열심히 알아서 쓰면서 젊은 세대들하고 소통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젊은 친구들이 신조어 만들어서 쓰는 것들에 대해서 그 자체를 나쁘다고 할 이유는 전혀 없고, 스스로가 그 운명을 결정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오늘 강의할 내용도 바로 이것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자, 제가 국어 선생님이다 보니까 가끔 의뢰를 많이 받습니다. 뭐 이름 지어달라는, 사람 이름 지어달라는 의뢰도 많이 받는데요.
아, 정말요?
오, 장면까지.
예.
어, 어, 네.
그다음에 뭐 가게 이름도 지어달라, 제품 이름도 지어달라. 최근에는 음식 이름을 지어달라고 그래서 음식 이름을 한번 지어줬습니다. 자, 음식 이름 한번 볼까요? 이 음식에 대한 이름을 지어달래요.
저게 뭐지?
보니까 이것저것 막 여러 가지를 넣었어요.
어,
별 여러 가지 다 섞어서 넣었길래 아, 참 좋겠다. 잡탕이라고 이름을 줘줬습니다. 잡탕.
잡탕.
어때요?
잡탕.
감동적이죠?
너무 감동적이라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음.
예, 얼굴 표정은 전혀 그러지 않은 것 같은데 또 이런 게 왔어요.
뭔가, 예, 안 땡기는데요? <laughs>
아, 이걸 보면서 이걸 보니까 이거의 특성이 뭐냐 했더니 아주 면이 질기대요.
아, 면이 질기다.
아, 알았다. 인면. 읽지도 못하겠죠?
인면?
인면, 질길 인자를 써서 이름을
인장력이, 예.
어, 네, 맞긴 한데, 네.
지어줬어요. 근데 표정이 또 이런 거예요. 아, 그래도 문학 박사가 지어준 건데.
어, 네. 이름을 받아든 우리 식당 주인분들께서 만족하셨나요?
예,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고 여러분 같은 표정을 지었어요.
아,
아무리 국어 선생이라고 하더라도, 뭐 말에 대해서 연구한다 하더라도 제가 이 이름을 지었을 때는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럼 누가 지어야 될까? 오늘 바로 그걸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 답을 알고 있어요. 근데 차근차근 답을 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질문 한번 드릴까요? 대구말은 한국어인가요?
대구만
한국어 맞죠?
네.
한국어죠.
그래요? 그러면 서울말은 사투리인가요?
네. 서울 사투리도 있기는 하지만
세종대왕의 말은 한국어인가요?
지금 한국어와는 좀 다를 것 같아요.
다르지만 그것 또한 한국어다.
한국어.
예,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방언에 대해서 또는 이제 한국어 전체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일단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것 같은데 왜 국어라는 말을 쓰고 자꾸 한국어란 말을 쓸까?
음.
어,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국어 시간이었지 한국어 시간이 아니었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건 좀 정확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국어라고 했을 때는 일본 사람도 자기 말을 국어라고 하고요.
그렇죠.
음.
대만 사람도 자기 말을 국어라고 해요.
나라 언어.
일제강점기에는 국어가 일본어였고 우리말은 조선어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오늘날 이 국제화된 시대에는 국어라는 용어보다는 한국어라는 용어가 더 정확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한국어라는 용어를 쓸 건데요. 그럼 한국어라고 생각했을 때 무엇이 한국어냐? 자, 무엇이 한국어일까요?
대개의 경우는 표준어를 한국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표준어.
어,
그래서 대구말은 한국어이긴 한데 사투리야, 방언이야. 또 세종대왕 말이 옛날 말이니까 한국어인지 아닌지 좀 헷갈리잖아요.
네.
이때 우리가 정확하게 생각할 게 한국어는 표준어가 아니라 특정 지역의 말이 아니라 이 모든 걸 다 합친 것을 한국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도의 말도 있어야 되고 경상도의 말도 있어야 되고 전라도의 말도 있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결국은 한국어를 이루는 거고요. 나이 든 사람들의 말, 젊은 사람들의 말, 그 다음에 뭐 특정 직업을 가진 사람들, 이 모든 것도 역시 한국어여야 되고 과거에서 지금까지 또 미래에서 우리 후손들이 쓸 말도 한국어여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 끌어안는 포용적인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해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이 땅의 모든 말의 개념으로 한국어를 이해해야 되는 첫 번째 단계가 됩니다.
음,
그럼 두 번째 단계를 볼까요? 말의 주인들을 찾아가게 되는 건데, 말의 주인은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쓰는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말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건 우리가 결론으로 알아야 될 문제이기도 하지만 처음부터 이 개념을 가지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 말의 주인이 누구인가? 첫 번째는 뭐 엉뚱한 질문을 여러분한테 했을 텐데 여러분 답을 알고 있어요. 말의 주인 하면은 여러분들은 아마도 국어 선생님 또는 뭐 국립국어원 원장님, 아니면 만약에 뭐 문화부 장관이나 교육부 장관이 뭔가 이런 규정을 만든다면 그분들, 아니 또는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분이라면 대통령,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아, 어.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죠?
<laughs>
네.
역시 여러분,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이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거예요. 근데 알게 모르게
저희가 지난 시간에 선장님한테 잘 배워서 그렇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가 올바른 길로 항해를 하고 있네요.
<laughs> 잘한다.
그러면 이 말의 주인이 왜 그런 분들이 아닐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화학 시간은 아니지만 이게 여기 들어있는 주요 성분이 뭘까요?
미역의
예, 중요한 성분입니다.
어렵다.
요오드 성분,
예, 그 다음에 여기 소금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
<laughs> 나트륨.
염화나트륨, 나트륨.
나트륨입니다. 근데 좀 의심스러워요.
의심?
왜 그러냐면 요오드가 사라졌어요.
지금 학교에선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요오드라는 말이요?
요오드가 사라졌어요.
그러면요.
큰일 났어요.
아주 다른 발음으로.
다른 발음으로 해요?
다른 말로 해요. 뭐라고 할까요?
아이오딘.
예, 아이오딘이라고 합니다.
네.
아, 좀 더 세련돼졌네.
세련되었다고 느끼시나요?
네.
문제는 이게 그래서 아이오딘이 세대가 확 갈려요. 최근에 배운 학생들은 아이오딘이고 옛날 사람들은 요오드인 거예요.
맞아요. 이게
아이오딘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안 배운 사람 뭐 어디에 끼는 거예요?
그럼 둘 다 쓰셔도 돼요. 둘 다 다 포용해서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지금 익히면 되지. 아이오딘으로 딱.
자, 그러면 이게 왜 바뀌었을까요?
알고 보니 그 발음을 틀리게 쭉 하고 있던 게 굳어졌던 거 아닐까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이유는 그래요. 우리가 화학을 처음 받아들일 때는 일본을 통해서 받아들였고 일본은 독일하고 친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일어식으로 요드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일본어식으로 요드를 우리가 또 받아들였어요. 근데 최근에 화학 선생님들이나 뭐 다른 과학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영어권에서 공부한 사람들이 많고 당신들이 보는 책이 대부분 다 영어 책인데 거기는 요드라고 안 나오고 아이오딘이라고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불편해요, 선생님들이. 아니, 내가 보는 책에서는 요드가 아니고 아이오딘인데 왜 다 요드라고 애들한테 가르쳐야 되느냐. 그래서 바꿨어요.
아,
음,
어떻게 해요? 좀 맞는 건가요? 틀린 건가요?
그러면 조금 더 지금 시대를 좀 반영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원어에 더 가까운 발음이 나온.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요드 말고 전 나트륨은 바꿀까요, 말까요?
음. 나트륨은 안 바꿔요.
익숙하니까 놔두면 안 될까요? <laughs>
아니, 맞는 말이에요. 요드를 아이오딘이라고 하면은 나트륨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 sodium이라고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소리움.
Sodium이라고 해요. Sodium.
어.
근데 그거는 안 바꾼 걸까요?
음.
못 바꾼 걸까요?
못 바꾼 걸 것 같아.
못 바꾼 거죠.
왜 그랬을 것 같아요?
비슷한 게 있었던 거죠. 발음 비슷한 게, 겹치는 게.
비슷한 게 있어서? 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무서웠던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요드는 그래도 좀 뭐 우리 일상에서 이렇게 흔하지는 않은데 우리 소금 없이는 못 살잖아요.
네.
어,
소금의 주성분이란 나트륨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알고 있어요.
네.
이걸 만약에 sodium으로 바꿨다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
아이, 그걸 왜
음,
아, 사회 전체적으로 약간의 일렁일 수 있겠네요.
바꾸냐고 도대체.
음,
그렇죠. 아니, 멀쩡한 걸 왜 바꿔? 나는 이제까지 나트륨으로 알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sodium이야? 아니, 그렇게 하려면 칼륨도 포타슘으로 바꿔야 되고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음,
아,
칼륨, 칼슘 바꾸기도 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 선생님들조차도 결국은 말의 주인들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음,
내 맘대로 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 반발이 두려워서 당신들 말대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것이 이제 하나의 어떤 말의 주인이 누구인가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래서 말의 주인은 국어 선생님도 아니고 국립국어원 원장도 아니고 바로 누구냐면 여러분 스스로예요. 우리 모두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동의하에 우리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이걸로 말이 정해지고 말이 변화하게 되고 발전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생각들을 우리가 다 가지면서 이 시간을 계속해서 항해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말의 주인의 다른 문제를 하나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요도하고 나트륨 말고 이걸 하나 볼까요? 옛날 골목인데요. 골목에 갔더니 뭐가 보이냐면 도무송이 보여요. 도무송.
도무송?
제가 이무송 씨는 아닌데 도무송 씨는 혹시 아나요?
도모송,
도무송?
그 다음에 보니까 저게 나나인치, 그 다음에 QQ 이런 것들이 보여요.
나나임치? 그게 무슨 말일까요?
QQ.
들어요.
도무지 모르겠네요.
네.
네.
예, 근데 저거는 인쇄하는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재봉하는 사람들이 쓰는 전문 용어예요.
도무지 아리송?
전문 용어.
아,
아,
근데 저는 국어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저거는 일본어의 잔재예요.
네.
그리고 그것도
음.
그런 느낌이네요.
일본어가 잘못 들어온 거예요. 도무송은 톰슨 프레스라는 전문 인쇄기계예요. 톰슨 회사가 유명한 회사였는데 그게 일본 사람들이 발음하다 보니까 토무슨, 토무성
톰슨,
토무슨, 토무슨,
정성.
하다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도무송.
토무선, 토무선.
아, 도무송 데스네.
한심하죠?
<laughs>
한심해요? 나나인치는 더 재밌어요.
자연스러운.
나나인치는 뭐냐면 우리가 그 재봉을 하다 보면 단추구멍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제 블라우스 같이 그 얇은 옷에 단추구멍을 만드는 전문 재봉틀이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그게 유명한 회사에 싱어라는 회사가 있는데 71번, 일본말로 나나이치예요.
아, 나나이치.
그 다음에 99번이에요.
아,
그래서 QQ예요.
큐.
아, 나나 인치.
그게 이제 한국에 들어왔는데, 근데 나나이치를 사람들이 생각해, 나나이치? 71인데 원래는 아, 그거 인치를 잘못 썼나 보다.
예.
그래서 나나인치로 바꾼 거예요.
아,
심지어
아,
대박이다.
나나인치까지 나와요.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는데 참 무식하죠? 참 한심하죠?
어,
정말 들리는 대로 그냥 해석하는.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저분들은 저거만큼 소통하기 쉬운 말들이 없어요. 여기에 우리가 어떤 그 상반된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의학 드라마 보면은 의사 선생님들 나오면 항상 전문 용어 막 써요. 못 알아들을 말 막 쓰고 그 밑에 항상 자막이 나오죠. 저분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근데 그거 갖고 우리가 뭐라고 안 해요. 그럼 의사 선생님들은 전문가로 보이고 저 인쇄 전문가, 그 다음에 재봉 전문가들은 전문가가 아니냐? 전문가들인 거죠.
전문가 맞죠.
이것조차도 결국은 뭐냐면 말의 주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세대를 초월하고 직업을 초월하고 계층을 초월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들을 가지지 못한 거죠.
아.
이 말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도무송화라고 톰슨가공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 바뀌었을까요?
어,
저런 사람들이 톰슨을 더 빨리 이해를 해서
톰슨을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이제 톰슨이라는 단어가 원래 있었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그들 스스로가 바꿔나가는 거지, 국어 선생님들이 바꿔라, 잘못됐다 이렇게 해서 바꾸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어. 음. 음.
쓰는 사람이 스스로
대표 누가 결정하면 되나요?
사용자들이.
말을 쓰는 사람들끼리.
사용자들.
그분들이 결정을 하면 되는 거죠.
네.
이런 단계를 거쳐서 다 말이 바뀌어나간 거기 때문에 각각의 말들을 우리가 어떤 맥락에서 저렇게 쓰고 있는가를 이해하면 되는 거지, 무조건 잘못됐다고 얘기해서는 그것이 올바른 방향은 아니에요.
음, 음, 어,
그리고 그게 고쳐지는 게 누군가가 막 뭐라고 해서 고쳐지는 거기도 하지만 사실은 스스로가 그렇게 결정해 나가는 거거든요.
음.
그거에 맡겨야 되는 거지, 국어 선생들이 또는 뭐 국립국어원 원장이 막 강요해서 될 문제는 아니에요.
음.